네, 안녕하십니까. 코지 캠핑카 마켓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새로 들어온 정말 희귀 매물입니다. 확장되는 국내 스타리아 기반의 확장형 캠핑카. 이제 이 차량이 런칭이 된 지 작년 하반기에 런칭이 돼 가지고 출고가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어, 출고한 지 한 두 달 만에 에, 중고차로 나왔습니다. 정말 희귀 매물입니다. 그 미국 카라반이나 미국 캠핑카 보면 이렇게 확장형 차량들이 있는데 그 자재들을 다 적용해 가지고 어, 제대로 만들었습니다. 어, 그동안 여러 업체들에서 이 확장을 시도를 했었는데 스타리아 차의 확장을 시도한 차량은 이 차량이 처음입니다. 페넥이라는 브랜드로 어, 스타리아 육사공 모델인데요. 이 차, 이 차 확장형 모델입니다. 그래서 스타리아의 생활 공간이 아무래도 좀 협소한데 작은 사이즈의 확장을 해가지고 거실이 충분하게 나오는 그런 모델로 제작이 됐습니다. 이 차량 이십사 년 시월 달 출고됐습니다. 시월 출고. 지금 뭐 두 달, 세 달 만에 이제 중고차로 나왔는데, 어, 출고 당시 일억 사백만 원에 출고했던 차량 육천, 아, 팔천육백만 원에 지금 차량 출고 나왔습니다. 키로수 천육백 킬로미터예요. 그냥 세워놨다가 들어온 차량입니다. 인산철 천이백, 태양광 육백, 삼 킬로미터 인버터, 탑승 인원은 삼 인승으로 나왔습니다. 삼 인승. 그래서 두 가족 아이까지 있는, 어, 세 가족이 딱 이용하시기 좋고요. 어, 그리고 이 차량 확장형의 사륜구동입니다. 사륜구동 확장형. 그래서 상당히 메리트 있고 희귀 매물입니다. 에바스페커 디 파이브 바닥난방 온수 다 들어갔고요. 이십칠 인치 엘지 스마트 티비 침실에 돼 있습니다. 삼 점 오 미터 어닝, 사 채널 블랙박스, 그 다음에 벽걸이 에어컨 적용됐고요. 엘 구십 리터 디씨 냉장고, 디씨 냉장고, 전자레인지, 매립형 인덕션, 청수 이백 리터, 오수 팔십 리터, 고정식 변기, 환기팬, 샤워기, 리프트 테이블, 에, 침대 변환이 되는 테이블, 그리고 샤워, 외부 샤워기, 네, 후방 카메라, 하부 보강 에어쇼바하고 stabilizer, outrigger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장 이제 스타리아, 스타렉스 스타리아 차량들이 아무래도 축 연장을 못 합니다. 축을 연장을 못해서 이제 거실 공간이 이제 봉고차 일 톤차 축 연장 모델에 비해서 거실 공간이 좀 협소하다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 차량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확장형 미국식 확장 키트를 넣어 가지고 어, 테이블이 옆으로 확장이 됩니다. 그러면 넓은 거실이 나오고요. 그러면은 쾌적한, 어, 거주 공간, 예, 거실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확장 테이블은, 어, 또 침대로 변환이 돼서 변환 침대, 벙커 침대, 또 메인 고정 침대 이렇게 해서 세 군데 또 침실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세 분 넉넉하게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외부 샤워기, 고정식 변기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사륜구동의 에어서스까지 돼 있고 외부 어닝 텐트 칠 수 있도록 어닝 텐트 레일까지 다 돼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벙커 베드는 사다리 놓고 올라가시면 되고요. 디 파이브의 바닥 난방까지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slide out in 있죠? 자, 요걸로 한번, 요 지금 확장된 상태인데 한번 sliding in을 해볼게요. 거실의 그 확장 테이블이 또 넓은 또 창, 최대 큰 창으로 달아놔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침대가, 테이블이 인아웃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도 침대로 변환이 됩니다. 아, 침대로 변환이 되고, 이쪽에 보시면은 벙커베드, 벙커베드 사다리 놓고 이제 올라가서 주무실 수가 있고요. 작지만 인덕션도 돼 있고 이백 리터 온수 디 파이브 무시동 히터랑 온수 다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전자레인지, 또 조-, 위에 상부 조명도 상당히 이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캐리어 벽걸이 에어컨이 이렇게 이쪽에 깔끔하게 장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냉난방 확실하고요. 인산철 천이백으로 에어컨 이틀 정도 돌리실 수가 있죠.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도, 어, 샤워기가 이제 신형 샤워기 해서 아주 살짝 좁진, 좁긴 하지만 완벽한 화장실이, 샤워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냉장고, 네, 디씨 냉장고, 태양광으로 디씨 냉장고 계속 돌리실 수가 있고요. 고정식 침실에, 예, 엘지 스마트 티비 이십칠 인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여기 수납 공간도 한번 볼까요? 예. 침대 밑에 수납 공간, 외부에서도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 내부에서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이 차량 지금 출고 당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출고 당시, 어, 약 일억 사백만 원의 출고가였는데요. 지금 팔천육백만 원에 중고차로 나왔습니다. 천육백 킬로미터입니다. 천육백 킬로미터. 그냥 세워놓으셨다가 가져오셨어요. 그래서 이 좀 바꾸시는 이유는, 아, 더 큰 차로 <laughs> 아, 이 차도 확장이 되니까 충분하겠다 생각을 하셨는데, 아, 이백 호 큰 차로 좀, 아, 바꾸시길 원하셔가지고 이 차 중고차로 판매하시고 이백 호 저희 지금 나와 있는 차로 에, 구변하시려고 나오자마자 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작은 차 원하시는 분, 주차 라인에 쏙 들어가는 작은 차 원하시는데 또 이렇게 거실 공간이 큰 차를 원하시는 분, 이 차가 정답인 것 같습니다. 확장, 저희 유-, 미국식 그 캠핑카나 카라반들이 이렇게 확장 키트를 써가지고 이전에 저희도 카라반 제작할 때 이것도 적용해 봤었는데, 네, 이 스타리아에다 딱 적용해 놓으니까 아주 거실 공간이 완벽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디테일, 이 마감 디테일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천육백 킬로미터밖에 지금 사용 안 한 거의 신차급의 이 확장형 스타리아 확장형 희귀 매물입니다. 영상 보시고 빨리 연락 주셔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 이천만 원 정도의 감가상각을 해서 지금 삼 개월 만에 내놓으신 거라서 아주 좋은 조건입니다. 네, 이 영상 보시면 빨리 연락 주세요.